코로나십구 이후 굳게 닫혔던 경로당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지역 경로당들이 방역 준비를 끝내고 어르신들을 맞이한 건데요. 오랜만에 경로당을 찾은 어르신들의 얼굴엔 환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서초구는 지역 경로당 백삼십육 곳을 모두 개방했습니다. 경로당을 찾은 어르신들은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꽃을 피우며 답답했던 마음을 털어냅니다. 안마사로부터 안마를 받거나 둘러앉아 건강 손뼉을 치기도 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거기에 어르신들이 너무 답답해 하셨는데 정말 이렇게 해주셔서 이게 해제가 돼서 너무 좋아요. <laughs> 정말 좋아요.
경로당 개방은 이루어졌지만 고령층의 코로나십구 위협은 아직 주의해야 할 단계. 현재는 경로당 운영 규정에 따라 삼 차 접종까지 완료한 어르신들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마친 어르신들도 경로당 내 마스크 착용 등 생활 방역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예방 수칙을 준수하고 서로들 예의를 지켜서 마스크 사용하는 건 원칙으로 하고 손 깨끗하게 씻고 소독도 잘하고 이래서 건강 해치지 않도록 잘 관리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닫혀있던 경로당 문이 열리면서 코로나십구로 답답했을 어르신 일상에도 작은 여유가 생겼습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